음, 응? 응? 이 내비게이션이 왜 이래? 큰일이네. 여기가 어디야?
생각만 해도 참 신나 일 등이란 건.
얘야, 혹시 요 근처에 국수 가게가 어디 있는지 아니?
어, 어, 국수 가게요? 바로 앞인데요.
응? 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택배 왔습니다.
음?
밀가루 한 포대 맞으시죠?
무거울 텐데 감사합니다. 아, 점심 식사는 하셨어요? 국수 한 그릇 먹고 가세요.
아, 아니에요. 해지기 전까지 배달을 해야 하거든요. 하, 그런데 내비게이션이 꺼져서 길 찾기가 어렵네요. 마을 길이 생각보다 복잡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저씨.
어? 네가?
마을은 제 놀이터예요. 척 보면 바로 알죠. 제가 길을 안내해드릴게요.
맞아요. 꾸다가 마을을 잘 아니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도 될까요? 배달 목록이야. 보면 어딘지 알 수 있겠니?
어, 마리랑 노아랑 <laughs> 큐리잖아. 친구들 집이에요. 아주 잘 알아요.
<laughs> 정말 다행이다. 그럼 얼른 출발하자.
좋아요.
조심히 다녀와, 꾸다야.
네, 아빠, 다녀올게요.
응? 자, 준비됐지?
네, 그럼요. 마치 배를 타고 가는 기분이에요. 상상꾸러기 캡틴 꾸다! <laughs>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서부턴 앞으로 쭉 가면 돼요.
응.
<laughs>
<laughs> 좋았어. 꽉 잡아, 꾸다야.
아, 다 말라버렸네. 햇빛이 너무 강해서 물이 부족했나 봐. 어떡하지? 아? 음, 음, 어? 아, 양동이로는 안 돼.
마리아!
어? 꾸다야!
택배 왔어요.
진짜 진짜 기다리고 <laughs> 고맙습니다, 아저씨. 오늘 꼭 필요한 거였어요.
우와, 호스잖아. 엄청 길어.
양동이로 물 주느라 너무 힘들었어.
얼른 연결해보자.
<laughs>
오!
헤이요 히야호아 보글보글봉봉 상상해봐. 헤이요 히야호아 어떤 모습 되고 싶니? 재미있고 신나게 헤이요 히야호아 봉 헤이요 히야호아 비바부바 봉봉봉. 이파리가 반짝반짝거려.
정말 다행이야.
덕분에 귤을 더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나무에서 방금 딴 귤이에요. 가면서 드세요.
맛있는 냄새가 나. 고마워, 마리아.
음.
잘 가, 꾸다야. 아저씨, 고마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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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거 길이 많이 험한데?
<laughs> 거친 파도를 타는 것 같아요.
어, 조심해, 꾸다야.
<laughs> 이 정도는 문제 없어요. 찾았다! 아저씨, 저기에요.
어?
어? 꾸다다.
꾸다야, 무슨 일이야?
택배 아저씨께 길을 안내해드리고 있어.
그렇구나.
자, 택배야.
우와, 택배다.
우와, 보드게임이다. 고맙습니다, 아저씨.
일주일이나 기다리느라 너무 힘들었어. 진짜 재밌겠다. 얼른 해보자.
우와, 진짜 멋있다. 꾸다야, 우리 같이 보드게임 하자. 아저씨도 같이 해요.
그럴까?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건데.
고맙지만 남은 택배를 해야 해. 너희들이 택배를 애타게 기다린 것처럼 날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가? 응.
좋아요.
음.
얘들아, 보드게임은 내일 하자. 얼른 출발해요, 아저씨.
저기다! 아저씨, 이 길로 쭉 내려가세요.
좋았어. 음. 어, 조심해, 꾸다야.
어, 어, 어? 내 망원경!
어, 아이고.
어, 어,
아유, 이거 미안해, 꾸다야. 나 때문에 망원경이.
에이, 괜찮아요. 저도 놀다가 망원경 많이 떨어뜨려요.
그렇지만 망원경에 흠집이 많이 나버렸는데 괜찮겠어?
이 정도는 괜찮아요. <laughs> 작동은 잘 되는 거려. 아저씨, 곧 해가 떨어지겠어요.
응. 서둘러야겠어.
전속력으로 출발! 앞에 자동차들이 돌고래들 같아요.
<laughs> 그래?
<laughs>
오늘 택배가 안 오면 어떡하지? 아, 큰일이네.
엄마, 걱정 마세요. 곧 택배 올 거예요. 어?
어?
택배 왔습니다.
아?
<laughs>
아, 정말 다행이에요. 체온계가 고장이 나서 내일 진료는 어떡하나 싶었거든요. 늦은 시간까지 감사해요, 정말.
꾸다가 길 안내를 잘해준 덕분이에요. 꾸다 아니었으면 오늘 배달하지 못했을 거예요. 다 꾸다 덕분이죠.
어머, 그랬구나. 고마워, 꾸다야. 덕분에 내일 진료도 무사히 볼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대단해, 꾸다야.
어?
<laughs>
아빠!
어?
다녀왔어요!
잘 다녀왔어? 아저씨 잘 도와드렸니?
<laughs> 그럼요. 꾸다가 망원경으로 길을 정말 잘 찾아줬어요. 혼자였으면 마을을 빙빙 돌면서 아직도 길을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laughs>
정말 고마워, 꾸다야.
<laughs> 그랬구나. 아주 잘했어, 꾸다야.
친구들 집이야 매일 놀러 가는 거려.
잘 있어, 꾸다야.
<laughs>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봬요.
꾸다야, 택배 왔어.
어? 이상하다. 택배 시킨 적 없는데.
음?
우와! 망원경이잖아. 어? 어? 아, 택배 아저씨가 보내셨나 봐요. 신나다. <laughs> 아빠, 택배 또 언제 와요?
<laughs> 밀가루가 떨어졌으니 내일 또 오겠지?
음, <laughs> 알겠어요. <laughs> 아저씨께 음료수랑 과자 드려야지. 택배가 매일매일 왔으면 좋겠다. <laughs>
어, 택배 왔다. 띵동띵동 누구세요? 하하호호 룰루랄라. 택배 아저씨 잠시만요. 기다려요. 왔다 왔어. 랄랄랄라 룰루랄라. 아저씨 아저씨 택배 아저씨 두 팔을 쭉 뻗어 택배를 받아요. 고맙습니다. 우리 택배 아저씨 언제나 안전운전하세요. 아저씨 아저씨 택배 아저씨 두 팔에 가득가득 선물을 받아요. 고맙습니다. 우리 택배 아저씨 친절하고 멋진 우리 아저씨. 랄랄랄랄라 룰루랄라. 택배 아저씨는 우리의 친구.